안녕하세요. 바둑공부방입니다. 자, 사활 문제 하나 풀고 갈 텐데요. 굉장히 실전에서 나온 모양인데 요 백돌을 살리는 묘수가 있는데요. 그 수를 찾아보는 문제입니다. 자, 하나씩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. 그냥 이걸 한 점을 잡는 것은 뒤로 쳐버려서 차단이 돼서 백이 이렇게 끊을 수는 있는데요. 이 흑을 잡으러 가려면 이리로 빠져야 되는데 이렇게 빠졌을 때 이쪽과 수상전이 힘들고 또 중앙도 백이 몇 수가 안 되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잡힌 모습이죠. 실패가 되겠고요. 자, 이렇게 치받는 수는 한 점을 잡고 이걸 따면 단수 치면 따고요. 밀 때 막습니다. 끼우면 단수 치고요. 뭐 있는 정도인데 여기 보강해서 역시 아무 수도 안 납니다. 여기를 먼저 두는 것은 이렇게 둬서 그 다음에 계속 물러서면 그만이기 때문에 더 이상 후속 수단이 없죠. 자, 그래서 평범한 수로는 살 수가 없습니다. 자, 여기서 백에게 준비된 묘수는 여기를 끼우는 수입니다. 자, 만약에 한 점을 잡으면요, 가만히 있고요. 여기서 이렇게 튕기는 수는 여기 끊는 게 선수죠. 두 점 때문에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쳐버리면 두 점이 잡히면서 백이 연결이 되니까 살게 되겠고요. 이 장면에서 한 점을 잡는 정도일 텐데 이렇게 단수를 치고요. 딸 때 그래서 수순이 중요한데요. 여기서 그냥 이것을 단수를 치는 것은 여기를 따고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기어 나오면 이때는 백이 크게 이렇게 쌍립을 씁니다. 자, 그럼 이걸 따야 될 텐데요. 그때 뭐 이런 식으로 보강을 해버리면, 요거는 괜히 찝찝할 수 있나요? 그냥 이렇게 보강하면 이렇게 막아도 되겠고요. 나갈 길이 없죠. 다 막으면 그만이니까. 아니면 안전하게 둔다면 그냥 이렇게 봐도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봤자 막으면은 여기는 천집이 날 수가 없죠. 이건 잡혔습니다. 자, 여기도 수순이 중요한데요. 자, 여기서 7번 단수를 먼저 치지 않고 그냥 나가는 게 묘미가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둔다면은 이제는 일로 기어 나와서 단수를 치기 때문에 물론 세 점은 잡히지만 이 두 점을 흑이 살릴 방법이 없죠. 그럼 백이 살아갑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나왔을 때 결국은 이렇게 단수를 쳐야 될 텐데요. 이때 이쪽 단수를 치고요. 여기를 이으면 이걸 땁니다. 자, 이제 안 막을 수가 없죠. 그러면 단수를 치게 되면 이번에는 이렇게 바로 막는 게 의미가 없죠. 이걸 따내게 되면은 여기가 집이 되니까 살게 됩니다. 자, 그렇다고 여기서 이걸 잇는 수는 이쪽 나가서요. 이렇게 되면 또 네 번 기었기 때문에 한 집이 날 수가 있죠. 이렇게 살 수가 있습니다.
자, 그리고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서 그렇다면 흑이 이쯤에서 다른 수가 있느냐. 막지를 않고 이렇게 두는 수는 안 되겠죠. 단수 치고 연결해 버리면 요 흑이 잡힙니다. 자, 그래서 끼웠을 때, 여기를 끼웠을 때 방금처럼 이렇게 두는 수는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 놓고 단수 쳐놓고, 이건 놔주셔도 되겠습니다. 여기 단수 이 두 곳을 결정짓지 않고 먼저 나오는 수가 묘수가 되면서 살릴 수가 있었죠. 자, 여기 잡을 수밖에 없는 형태인데요. 단수 치고 땄을 때 막을 수밖에 없고, 단수를 쳐도 한 칸 떠도 되겠네요. 어차피 여기 막는 수는 없죠. 이렇게 막더라도 이렇게 단수 치면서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살아갑니다. 자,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쪽으로 막아서 살았기 때문에 반대편으로 막아보겠습니다. 이쪽으로 막는 수는 이렇게 뻗어서 두 점 살려야 되는데요. 그럼 이제 한 점을 잡으면 되겠습니다. 실패가 되겠죠, 여기. 자, 그리고 이렇게 늦춘다면요. 자, 이때는 이렇게 단수 한 방을 치고 이걸 잡습니다. 자, 이렇게 단수를 치면 여기로 이어서 요 1번, 2번 교환 때문에 끊지를 못하죠. 살았고요. 자, 이렇게 단수를 치고 여기 이어야 되겠죠. 이렇게 해놓고 빠져서 요 잡으러 가는 수는 있겠습니다만은, 자, 이렇게 빠져버리면 이거는 백수 수가 굉장히 많이 늘었기 때문에 이쪽과 흑의 수상전이 잘해야 빚 정도 나는 모양이죠. 자, 그래서 이것도 역시 이것은 백이 살아갔다고 봐야 되겠습니다. 자, 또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받으면요. 이때는 일단 이렇게 튕기고요. 뭐 이런 식으로 두면 여긴 받아둡니다. 이건 교환해도 되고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자, 이 장면에서 흑으로서는 여기를 끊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단수를 쳐야 되겠죠. 단수를 칩니다. 따면은 기어 나가고요. 잡으러 가려면 여기를 둘 수가 있어야 되는데 단수를 칩니다. 이을 수밖에 없겠죠. 이때 이렇게 갖다 붙이면, 자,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는 요거 따면서 단수죠. 이으면 차단해서 잡히고요. 이렇게 막는 정도인데요. 그럼 또 끼웁니다. 자, 이 상황에서 흑이 둘 수 있는 수는 여기 양단수밖에 없죠. 여기 단수를 칩니다. 자, 환경 모양이기 때문에 여기 때릴 수가 없고요. 때릴 수밖에 없고요. 단수 치면은 이걸 잇는 수는 여기를 단수 쳤을 때 대책이 없죠. 이렇게 해서 이번엔 흑이 잡히면서 결국 백이 살게 되죠. 자, 그래서 이 문제는요, 여기를 다 끼워서 기가 막히게 살아가는 수단이 있었는데요. 자, 이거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뭐 다시 한번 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준비한 문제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